Rose, rose가 미국의 미래에 대한 우려가 사상 최고치로 달했답니다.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지금 상황들입니다. 달러 가치에 대한 우려, 달러 패권에 대한 우려, 탈달러화에 대한 우려가 미국 본토에서도 일어나고 있고 코스트코를 통해서 판매를 시작을 했고 많은 금들이 팔려나가기 시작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굵직굵직한 뉴스들이 많은데 그냥 간단한 뉴스들 한번 몇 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달러 Demise라는 여기 사이트에 있는데 여기에 나온 뉴스들은 조금 쇼킹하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제 한국의 메인 뉴스에서 등장한 이런 것들도 보여드릴 텐데 기존의 음모론 정도로만 생각하던 내용들이 이제 인정이 된 공식적인 언론, 지상파를 통해서 이게 지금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이게 뭘 의미하는 건지 저도 혼란스럽고, 아, 뭔가 다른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구나. 이제 이런 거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소통도 한번 해보고 싶고 그래요. 예, 달러 demise 귀금속 가치 급등으로 코스트코에서 일억 달러 상당의 금을 판매하고 있다. 십이월 이십일자 뉴스거든요. 한국의 코스트코에서도 금을 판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골드바, 예쁜 골드바들을 엄청나게 쌓아놓고 있네요. 야, 이만큼만 가져도 참 굉장히 그죠, 좋겠습니다. 도매업체인 코스트코의 최고 재무 책임자 씨에프오는 소비자들이 피난처 투자로 금에 몰리면서 회사가 구월 삼십일에 끝난 분기 동안 일억 달러 이상의 금을 판매했다고 발표했다. 코스트코에서 구월 삼십일, 우리나라 기준으로 하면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이 기간 동안에 일억 달러 이상, 천삼백억 원 이상의 금을 판매했다고 발표했다. 우리 돈으로 그렇습니다. 대략 환율 천삼백 원을 적용했을 때 그렇습니다. 당신은 아마도 우리가 일 온스짜리 금괴를 판매하고 있다는 사실을 읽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구월 삼십일, 구월 삼십일에 끝난 분기 동안 일억 달러 이상의 금을 판매했습니다. 라고 씨에프오 리차드 갈라, 갈란티, 리차드 갈란티가 십이월 십사일 목요일 실적 발표에서 말했습니다. 이것은 코스트코의 이천이십사 년도 회계 연도의 일 분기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코스트코는 지난 구월 스위스 정련업, 정련업체 팜프 스위스와 남아프리카 공화국 제조업체인 랜드 디파이너리의 일 온스 금괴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이 바는 이십사 캐럿 금으로 이십사 케이 골드로 만들어졌으며 현재 코스트코 웹사이트에서 온스당 이천육십구 점 구구 달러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부가가치세라는 게 없으니까요. 온스당 이천육십구 점 구구 달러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해당 상품은 코스트코 회원만 구매 가능하며 일 인당 두 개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환불이 불가능하며 금은 사면 환불이 불가능합니다. 중매거래를 통해서 저와 거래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환불이 불가능하며 유피에스를 통해 고객에게 직접 배송됩니다. 금계의 제품 설명에는 새 제품이며 정품 인증서와 실험실 분석 증명이 등록되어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비버리힐스에 본사를 둔 금 판매업체 골드 제네시스 골드 그룹의 공동 창립자인, 뭐 영어가 이렇게 많아요. 넘어가겠습니다. 공동 창업자인 로즈에 따르면 코스트코는 쇼핑 고객의 특정 부분을 대상으로 한 프로모션으로 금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로즈는 미국의 미래에 대한 우려가 사상 최고조에 달했던 시기에 코스트코가 건조 식품 및 기타 생존주의 상품의 빠른 제공을 시작한 이후 금괴가 코스트코의 진열대와 웹사이트에서 부딪혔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종류의 제품에는 금이 잘 어울립니다. 로즈, 로즈가 미국의 미래에 대한 우려가 사상 최고치로 달했답니다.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지금 상황들입니다. 달러 가치에 대한 우려, 달러 패권에 대한 우려, 탈달러화에 대한 우려가 미국 본토에서도 일어나고 있고 코스트코를 통해서 판매를 시작을 했고 많은 금들이 팔려나가기 시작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들은 시장 조사를 했습니다. 나는 이것이 뉴스에 그들의 이름을 알리고 큰 홍보를 할 수 있는 매우 영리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쩌고저쩌고 나옵니다. 코스트코에서는 높은 수요로 금 판매가 계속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미국에서 코스트코에서 달러화에 대한 위기감으로 인해서 금을 출시를 했고 높은 수요로 금 판매가 계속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굉장히 재밌는 내용이죠. 자, 이런 현상들이 소프트하게 부드러운 뉴스부터 제가 전해드립니다. 예.